네? 무슨 생각하냐고요? 무슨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? 음, 별 생각 안 했어요. 그냥 두려움이랑 설레임이 종이 한 장 차이구나. 그러니까 전에 시골 갔을 때 커다란 개랑 눈 마주쳤던 얘기 기억나요? 그때 그 개랑 저를 제외한 세상이 막 회오리 쳤다고 했잖아요. 근데 아까 그쪽하고 눈 마주치니까 세상이 돌더라고요. 어, 이거는 작업 거는 거 아니고요. 진짜 진짜 진짜로 그쪽 뒤에 배경이 이렇게. 진짠데. 억울해. 그쪽은 뭐 없었어요? 아니, 뭐 왜 아까 저랑 눈 마주칠 때 뭐 없었냐고요. 왜요? 좀 넘어올 것 같아요? <laughs> 아, 아닌가? 어, 이거 아닌가? 어떻게 해야 되지? 근데 제가 이래요. 좋으면 좋은 거고 다 말해야 되고. 궁금하면 한번 넘어와 봐요. 어떻게 될지. 새삼 오늘도 얘기하지만 좋아합니다. 좋아해요.